잘 됐네요. 두 분 같이 가십시오.
저 가라고요?
네, 볼일 이걸로 끝났습니다.
그거야 서재수 생각이고 난 볼 일이 남았다고요.
아, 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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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어, 재수 씨!
아이씨. 뭐야? 지방을 너였어? 그 누가 친한 척 이름 부르래, 이씨.
아, 죄송해요. 그 수상한 사람인 줄 알고.
네가 더 수상해. 왜 남의 집 앞에 기웃거리고 앉았어, 이씨.
배낭, 배낭 찾으러 왔어요.
그 초인종을 눌러서 달라 그러면 되잖아.
아, 초인종이 있었구나.
아이씨.
어떡해.
문 닫아, 문. 누구더러 가방을 갖다 달라 말라 해. 나 곽재수 그렇게 만만한 남자가 아니야. 따라와.
감사합니다. 그 목격자 증언 갔다가 알게 된 분이에요. 클럽캣 사건에 목격자 증언이 필요하다 해서 어제 검찰청에 갔었거든요.
나한테 해명할 필요 없어요. 검사랑 아는 거는 해명할 필요가 없지만 전과자랑 아는 건 해명이 필요하니까 해명은 가서 검사한테 하십시오. 그리고 오늘은 내 실수지만 앞으로 나 같은 사람 함부로 믿고 따라가지 마세요. 그 검사 말대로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무슨 일이라면? 연희 만나서 연 만들고 논 일이요? 저도 아무나 믿고 막 따라가는 사람 아니에요. 아, 뭐 실수면 미안하다고 하면 되지 무슨 말을 그렇게 꼭 세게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저기 그 이름이 은하입니까?
네. 고은하요.
은하 씨는 몰랐어도 서지환 씨는 알고 있었을 텐데요. 은하 씨가 여기에 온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연인의 집엔 잘 다녀오셨어요?
음,
방이 비어있던데요.
원래 비어있던 방이잖아.
굳이 이 시간에 비울 필요는 없잖아요. 밤도 늦었는데.
길바닥이 여기보단 안전해.
거기서 무슨 일 있으셨어요?
검사가 붙었어.
아, 태기 형님 벌써 사고 치신 거예요?
그럼 거기까지 찾아오지도 않았겠지. 고양이 쪽 말고 태국 쪽으로도 사람 더 붙여서 살짝. 왜 도장이 없어?
도장을 훔쳐요?
아, 아 진짜 눈가리를 똑바로 뜨고 딴 였어야 되는데. 아, 아 괜찮으세요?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예. 아, 저는 괜찮은데 괜찮으신가 모르겠네. 괜찮으시죠?
폰 좋은 거 쓰네? 나 이거 필요했는데.
아유, 그럼 가지셔야죠. 예. 가지세요. 안녕히 계세요.
낯짝이 있다 했더니 서지환 밑에 있는 놈이네.
아, 그게 누구죠? 전 모르는데. <laughs> 네.
서지환이를 모른다? 그럼 서지환 미친 새끼 해봐.
네. 아니, 서지환 미친 새끼! 개새! 소새! 왈새!
큰형님 전화 왔는데?
양홍기 너 지금 어디야?
아까 뭐라 그랬더라? 아까 소새끼. 말새끼. 소새끼.
제 동생한테 무슨 볼일이세요? 너는 시켜놔서 그랬더니 여기서 뭐해? 어?
아, 아 누나. 아, 내가 사올라 그랬는데 이분들이 자꾸 나 모르는 사람 아니고 그러시네.
그래? 어? 근데 이거 피카츄예요? 아, 어. 근데 전기주머니가 없네요. 그 양볼에 동그랗고 빨간 거 그게 전기주머니잖아요. 그게 있어야지 전기를 쏠 수가 있는데. 귀도 더 길어야 하고 입 모양도 반대고 이 W가 아니라 뒤집혀서 M이잖아요. <laughs> 꼬리도 없다.
야, 이 야매쟁이 새끼.
작전을 그게 중요하냐 지금. 이것들이 쌍을 어디서 사기치려고.
서지환 씨!
야, 야, 야. 야.
서지환 씨!
어? 누구 속이려고? 어?
아, 진짜. 어, 진짜.
핸드폰, 핸드폰 저희 거예요, 핸드폰.
제 거예요.
이쪽 물건은 돌려주.
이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사안이 워낙 급박해서요. 아니 다른 데도 아니고 대항정육한테 뺏기는 거니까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자존심은 중요하고 양심은 안 중요하냐? 난 고기는 팔아도 양심 파는 놈은 안 데리고 있어.
아, 형님, 이거 저 혼자만 좋자고 한 거 아니고요. 어, 이 순서만 반대로 되지 결과적으로는 우리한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너한테 제일 중요한 게 그 순서야, 양홍기. 한 번 정한 약속은 갚지 않은 빚이다. 양홍기, 너 오늘부로 채무 불이행이다.
아, 형님.
하나, 둘,
받아요, 받아요, 빨리.
따라오십시오.
저요? 저...
아니 여행 간다더니 가는 데가 고작 찜질방이었습니까?
뭐 백두산은 못 가니까 아쉬운 대로. 이래봬도 온천수예요.
겁은 원래 없는 겁니까? 아니 없기로 작정을 했습니까? 아니 애도 아니고 아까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 줄 몰라서 그래요?
저 완전 겁쟁이거든요. 지금도 서지환 씨 겁나서 얼마나 쫄아있는데.
갑시다.
어딜요?
길바닥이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던 건 내 착오였고 차라리 뭐 집이 더 나을지도.
대표님 집이요?
예, 갈 곳 생길 때까지만 있으십시오.
월세가 얼만데요? 그 이십은 안 넘겠죠?
뭐 돈은 안 내도 됩니다.
공짜로 어떻게 했어요? 저 청소라도 할게요. 청소 잘해요.
뭐 그런 건 다 각자 알아서.
아니면 설거지? 그 사람도 많은데 그 이불 다 빨려면 만만치 않겠죠? 저 자격증도 많아요. 미술심리치료사, 동화구연 지도사, 분노조절 상담. 거기 분노조절 안 되는 사람들 많죠?
그럼 혹시 그 뭐 공부도 가르칠 수 있습니까?
잘 찾아오셨어요.
예?
뭐라고요?
아, 진짜입니까, 형님?
그 어쨌든 당분간 같이 지낼 거니까 불편한 게 있더라도 서로 양해들 하고.
형님, 혹시 이분도 전과자?
응.
그 직접 소개하십시오.
아, 저는 여러분들의 공부를 가르쳐줄 가정교사예요.
아니, 가정부도 아니고 가정교사 말입니까, 형님? 저희가 가정교사가 왜 필요합니까, 형님? 이 나이야 말입니다, 형님.
야, 승진하려면은 시험 봐야 하는 거 몰라? 다른 놈들은 대학도 가고 박사도 따는데 너네만 언제까지 그 중졸 고졸 딱지 달고 있을 거야.
형님, 저는 진짜로 그 승진 같은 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누가 올라만 간대. 승진이 있으면은 강등도 있는 거지. 어쨌든 다시 사원 되고 싶으면 다들 알아서들 해.
아, 진짜 이건 아니지 말입니다, 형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 깜짝이야. 아, 아, 아니, 왜, 왜 여기에 계세요?
아, 여기가 제 방입니다.
아, 에휴, 방이 거기셨구나. 이게 이렇게 가까울 일이네. 다들 대표님 마음도 몰라주고 너무한 거 아니에요? 대표님이라고 뭐 마음이 편하겠어요? 대표님이 좀 무섭기는 해도 막 그 밴댕이 소갈딱지 그런 사람은 아니잖아요. 혼을 낼 땐 딱 내더라도, 응? 통 크게 용서할 땐 용서하고 그런 사람이지.
뭐, 뭐, 대인배 소리는 자주 들어봤는데 소갈딱지란 말은 못 들어봤습니다.
그죠? <laughs> 그죠? <laughs> 그죠? 왜요, 왜요? 저 얼굴에 뭐 묻었어요?
네.
아이고, 이제 농담도 할 줄 아시고.
벌레 붙었는데.
어디요? 어디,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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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요?
아니 여기 이쪽.
여기요?
아니 그쪽 아니고 이쪽. 아니 이 아니요 그쪽 눈 아니고 이쪽 눈.
여기?
아니요 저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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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릴게요.
아우, 어디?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그 제가 지성이라, 아니 머리 말고 이마 라인 아래로만. 벌레들이 줄줄이 미끄러지기 전에 세수해야겠다. 얼굴에 벌레가 붙었다는데 왜 심장이 뛰어? 아, 너무 쪽팔리면 심장이 뛰나?